어서오세요. 트레이더T입니다. 2023년 오늘 6월 21일 수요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5시 40분 정도 지나고 있네요. 불같은 양봉이 뿜어져 나오고 있는 하루네요. 아마 현물 보유자분들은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내고들 계시겠군요. 그쵸? 일단 지난 영상을 요약을 하면 제가 이 빨간 동그라미 부분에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 당시 봤던 거는 ABC, 그쵸? 그래서 ABC로 하나의 파동이 완성되고 그 다음 조정 이후 올라가는, 혹은 여기서 삼각형이 나오더라도 결국 떨어져야 될 공통적인 자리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숏을 홀딩 중이다 라는 걸 공유를 했었고 목표 TP는 1차적으로 0.5, 0.618 여기 구간이었죠. 그랬었고 결론적으로는 제가 손절을 했어요. 뭐 손절이라기보다는 본절, 반익절하고 본절이 나갔는데 제가 텔레그램에 지난 영상 올려드리고 그리고 중간중간 뭐 이렇게 관점을 좀 공유를 하다가 오늘 요걸 올려드렸어요. 이게 뭐냐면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지난 일주일간 제가 매매를 했던 매매 내역인데 이때 떨어질 때 이 되돌림에 어떤 자리에서 숏을 잡겠다. 왜냐하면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판단하니까 라고 했죠. 그래서 숏을 분할로 들어갔다고 했고 위에서 또 한 번 분할로 들어갔다. 이걸 텔레그램 통해서 제가 공유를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익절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때 자고 있었나 그래가지고 바로 이 제일 밑에서는 못 팔았고 좀 올라왔을 때 여기서 이제 반 정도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했고, 그리고 올라가다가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올라가면서 본절 스탑 로스가 나갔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 역시 제가 이거 ABC 완성된 것 같다, 여기 숏 하면서 텔레그램 채널에 공유를 실시간으로 했었죠. 그래서 저도 숏을 홀딩하고 있었고 이거를 텔레그램에서 목표 TP가 이 자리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절반 익절하고 그리고 난 뒤에 시간이 좀 흘러서 제가 이쯤에 지난 영상을 올려드렸고 숏 홀딩 중이라고. 그러니까 저는 한번 익절을 하고 나머지 물량을 홀딩 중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올라가면서 결국 또 본절 로스가 난 거죠. 그리고 이 자리 역시 제가 텔레그램에서 숏을 보겠다라고 했던 자리, 스탑 로스는 이 전고보다 살짝 위 정도 구간이었는데 이때가 밤이었던가 그랬어요. 아마. 밤이었는데 제가 졸려가지고 이렇게 걸어놓고 로스 여기 걸어놓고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배팅을 해서 자겠다, 목표 TP 어디 어디 잡겠다 이런 것들 설명을 쭉 했었고, 자고 일어났더니 손절이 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저의 매매는 반익절 정도를 두 번 하고 손절을 한 번 한 아주 별로였죠. <laughs> 별로였어요. 좀 불만족스러운 매매를 했고, 일단은 제가 자고 일어나서 오늘 보니까 이렇게 올라온, 그죠? 얘가 채널을 뚫고 올라와서 결국 지지를 하면서 올려낸 이 강한 상승 파동을 보니까 이전 영상에서 제가 공유를 했었죠. 말씀드렸던 그 3중 조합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 W, X, Y, X, G로 여기서 하나의 큰 X파가 종료되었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일단은 제가 지난 일주일간의 매매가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기도 했고, 아예 좀 파동을 다시 한번 봐야겠다 해서 다 지우고 다시 한번 봤어요. 다시 한번 봤는데 일단 여기까지 하나의 그 작년부터 쭉 하락했던 파동의 모든 마무리는 여기서 되었다 라고 보는 관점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 관점에는 변함이 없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봤을 때 여기가 하나의 파동의 끝이겠다 라고 판단을 했던 게 거의 정확하게, 이게 정확하게 재면은 1.618 딱 자리거든요. 1.618 자리. 그쵸? 1.618 자리에서 하나의 파동이 종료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W 파동인데 이 세부 파동적으로 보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1, 2, 3, 4, 5. 제가 지금 이건 4시간 봉인데 저는 이거 15분, 5분 봉 정도로 해서 다 한번 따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1, 2, 3, 4, 5에 A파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ABC, ABC, 1, 2, 3, 4, 5 해가지고 Expanded Flat이 나와서 B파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1, 2, 3, 4, 5 해서 이게 C파. 그래서 ABC 하나의 A, B, C. 근데 이게 지그재그는 아니에요. 비율을 재봤을 때 지그재그는 아니고 플랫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의 W가 여기서 완성이 되었고, 그 다음 이게 제가 지난 영상에 설명드렸듯이 X파에서 이런 3중 조합이 나온다. 그리고 이 조정 자체가 깊지 않죠. 그래서 이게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 이게 맞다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 지금 이 정도 나온 상승이 아니라 훨씬 더 위, 최소한 1.618, 그죠? 지난 파동에, 지금 파동이 여기 다 나왔다라고 치면 맞나 여기가? 대충 이 정도 라고 치면 1.618 거의 이 정도까지도 최종적으로 여기서 일자로 쭉 올라간다는 말은 아니지만 여기서 파동을 그리면서 이런 식으로 최소 1.618까지 갈 수 있다. 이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했었죠, 지난 영상에서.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봤고, 원래는 제가 원래 봤던 파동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하나의 파동이 끝나는 거잖아요. 여기서 시작한 파동이 여기서 끝나는. 그래서 W, X, Y의 W, X, A, B, C, D, E의 A, B, C, D, E 해서, 그죠? 이렇게 보는 거였는데, 그래서 W, X, Y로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니까 아닌 것 같다 해서 다시 메인 관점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가장 우선적으로는 이렇게 보고 있고, 결론적으로 지금 이 Z파가 나온 이 자리 다 끝나서 전체 X파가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새로운 파동의 시작, 즉 Y파에 아까 전에 ABC 올라왔고 이거 3중 WXYXZ 이렇게 조정이 끝났죠. 그래서 WX 그리고 이제 Y파의 시작, 이게 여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여기라고 분석을 했고, 그러니까 이번에 이렇게 상승을 지금 하고 있죠. 이 상승하는 파동이 끝이 나온다라고 하면, 끝이 나오면 단기적으로 조정파, 하락, 숏을 먹고, 그리고 난 뒤에는 계속해서 다시 롱 자리를 본다 라는 게 이제 메인 관점이 되겠죠. 그렇고, 이거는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원래 메인 관점으로 봤을 때 여기서 끝나고 WXY, 그래서 WXY로 조정이 끝나더라도 결국 전고를 넘는 상승인 다음 파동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전 영상에서 많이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조정이 좀 더 나와야 된다라고 봤던 거죠. 일단 관점이 올라온 거에 대한 조정이 더 나와야 된다라고 봤던 건데, 기간으로 보나 가격적으로 보나 그렇게 봤던 건데, 조정이 굉장히 좀 강세 조정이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시장 상황이. 그래서 지금 시작하는 걸로 보이고, 물론 이게 피보나치 시간대로 보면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WXY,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의 W로 보고 얘를 하나 X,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Y파가 플랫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플랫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말했던 삼각형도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피보나치 시간을 간단하게 재보면 이게 하나의 파동이죠. 이게 하나의 W, 이게 하나의 W 파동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걸 그대로 이제 마지막 파동 WX 이제 Y 파동이라고 가정을 하면 Y 파동은 아직 W 파동만큼의 길이도 오지 않았어요. 그죠? 아직 여기까지니까. 그러니까 말인즉슨 기간적으로 봤을 때는 얘가 충분히 삼각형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 1.382, 1.618 제가 이거 전에 말했었죠. W, Y, WXY에서 X는 이제 중간 파동이고 W와 Y의 길이를 봤을 때 Y가 보통 같거나 더 커요. 근데 그 비율은 1대 1, 1대 1.382, 1.618. 이거 얘기했었죠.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는 당연히 지금 플랫이 나올 수 있다. 플랫이 나올 수 있고, 이거 제가 그 텔레그램에 설명을 했었는데 한 이 정도 왔을 때 이게 플랫이 될 수, 지금 자리에서 떨어지면 플랫이 아니다, 뭐 이런 설명, 기술적인 설명을 했었는데 이건 일단은 영상 길어지니까 차치하고, 아무튼 지금 자리에서는 expanded flat 나올 수 있고 충분히, 그리고 삼각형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이 관점이. 근데 일단은 메인 관점 자체는 제가 방금 말했듯이 여기서 강세 조정이 끝나주고 이제는 올라가는 큰 Y파의 시작이라고 일단은 보고 있는 게 메인 관점이에요. 이게 만약에 근데 그 메인 관점을 좀 설명하기 전에 간략하게만 좀 얘기를 하면, 낙서가 많이 돼 있으니까 좀 잘 안 보이네. 잠깐만요. 이게 만약에 flat, expanded flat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1.382 여기를 넘어가냐 마냐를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얘가 만약에 여길 넘어가잖아요. 1.381 넘어가는 파동이 나오면 그러면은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이 A파의 끝점을 넘어갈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될 거예요. 미달. 여기에 도달하지 못하고 플랫이지만 이런 식의 강세 조정 형태로 마무리가 될 겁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윗구간에 오지 않았죠. 오지 않았으니까 여기서는 충분히 저점도 깰 수 있다. 저점도 깰 수 있다. 그래서 이런 플랫이 열려 있다라는 거를 좀 염두에 둬야 되고요. 만약에 이거를 삼각형으로 본다면, 삼각형으로 보는 관점 아직 열려 있죠. 그러면은 제가 전에 이것도 설명한 적이 있지만 A파, B파가 되는 거죠. 그죠? 이 B파가 이 A파 대비 한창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 지금 어디가 끝인지 알 수 없단 말이죠. 최대 2.618까지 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얘가 B파가 마무리되는 변곡을 잡아서 내려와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삼각형이라고 판단을 한다면. 그래서 이 다른 변곡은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 B파가 올라가는 파동의 세부 카운팅 플러스 divergence를 볼 것 같아요. 이 divergence를 볼 것 같고, 그래서 이걸로 short try를 하겠죠. 일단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갱신한 메인 관점대로 상승 파동의 초입이라면, 지금 현재 나오는 이 파동이 상승 파동의 초입이라면, 그러면은 이 앞에 파동이 30분 정도 볼까? 이 앞에 요 파동들 있죠? 이 앞에 파동이 일단은 충격파로 보여요. 충격파로 보이는데, 충격파로 보이면 전체적으로 얘가 결국 5파가 여기서 나오겠죠? 그러면 535 ABC 5, 3 상승하는 535 ABC 지그재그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충격 파동이 나와야 하는데 카운팅에 대한 해석이 좀 이 부분이 특히 굉장히 많이 어렵더라고요. 다양하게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지금 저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많이 헷갈립니다. 그쵸? 많이 헷갈리는데 보여드릴게요. 이걸 설명하려고 제가 이렇게 넘버링들을 좀 해놨던 거고, 이게 1, 2, 요 원래는 ABC로 봤죠. 근데 지금 ABC 이게 ABC로 연장, 플랫 연장으로 볼 수 있는 수준을 넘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플랫으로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1, 2, 3, 4, 5 이런 식으로 leading diagonal이 보여요. 여기서 그래서 이거 하나에 이게 1파죠. 이게 하나의 1파가 되죠. 그리고 A, B, C 조정이 여기서 끝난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2파. 그래서 1, 2. 그러면 여기서부터 나오는 파동을 해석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게 3분봉으로 볼게요. 여기거든요, 여기. 근데 여기가 아무리 봐도 여기서 이제 10파가 끝나고 여기서부터 어떤 식으로 지금 충격파가 나온 건지가 사실 좀 헷갈리는 거예요. 굉장히 아리까리했는데 저는 어떻게 봤냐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역시 3의 1파 1, 2 조정으로 봤어요. 1, 2로 봤다는 거죠. 그리고 난 뒤에 여기서 세부 파동이 1, 2, 3, 4, 5가 나올 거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작은 소파동을 다 좀 잘라서 이거는 1분봉으로 봤는데 1, 2, 3, 뭐 여기 지금 수렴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수렴 4, 4파 나오면 이제 5파가 나오고 나면 하나의, 좀 헷갈리나요? 좀 색을 바꿀까? 그러면 여기가 하나의 충격 파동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거에 대한 조정이 나오겠죠? 그래서 1, 2, 3파가 다 나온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 수렴 끝나고 한번 올라가면, 그러면은 4파 눌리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5파가 올라가겠죠. 그럼 이게 하나의 또 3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올라간 게 1, 2, 3, 그러니까 1, 2, 3, 4, 5, 아이고, 4, 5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나 4 자체가 조정이 깊고 5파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부분은 아직까지 볼 수가 예측할 수가 없는데 함부로 이런 식으로 지금 일단은 좀 카운팅을 하고 있고, 아까 말했듯이 강하게 올라갈 텐데, 올라가면 30분 봉으로 다시 그러면 여기서 지금 다시 아까 leading diagonal 말했죠? 1파, 2파, 그리고 여기서 1, 2, 3, 4, 5가 나오면 4, 5 해서 3파가 나오겠죠? 그리고 난 이제 4파 조정, 5파 올라가면 이게 하나의 1, 2, 3, 4, 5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Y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영상만 찍으면 전화가 자꾸 와. 근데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impulse가 나오면 5파가 나오고, 아이고 이걸로 할까? 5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 그 다음에 강하게 올라가는, 이러한 그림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림을 생각하고 있고, 사실 지금 여기가 봤을 때 W파, 그죠? X, 그리고 Y가 이제 올라가는데 Y의 첫 파동, impulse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535 ABC가 나오면서 하나의 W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X, 그 다음에 Y. 근데 Y에서 또 삼각수렴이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flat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flat이거든요. 그리고 X 조정이었죠. 그러면 이 Y파 자체는 아마 복잡성의 등급을 봤을 때 여기가 5, 3, 5 해가지고 W가 완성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이 정도의 복잡성을 얘가 띠고 있을 텐데 여기서 나오는 파동이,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뭐 삼각수렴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을 거예요. 최소한 여기서 뭐 W파를 만들고 뭐 방금 얘기했던 535 ABC를 만들어서 하나의 W를 만들고, 그 다음 X가 어떤 형식으로 조정이 나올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지금은. 그리고 X가 나온 이후 Y파가 뭐 삼각수렴으로 나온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계속 여기서 계속 고민했던 Y파 자체에서도 또 WX, Y의 삼각수렴이 나온다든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은 제가 전에 말했던 관점 있죠? X에서 이런 강세 조정 형태가 나오면 강하게 올라갈 거고, 그러면 최소한 지금 이 자리에서는 한창 더 올라간다. 즉 일단 상방을 보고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관점이다 라고 봐요. 간략하게 얘기하면 이해되셨죠? 그리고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할 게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아무튼 지금 이게 많이 헷갈립니다. 그죠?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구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매매할 건데, 매매를 어떻게 할 건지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이게 뭐 플랫이던 삼각형이던 아니면 535 ABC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쭉 파멸적인 상승이 나오던 간에 뭐가 나오던 간에, 그죠? 어떻게 우리는 매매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제가 트레이더로서 제가 어떻게 매매할 건지에 대한 부분을 공유를 할 건데, 공통적으로 확률 높은 구간 안에서 15분봉 divergence, 지금 divergence 떴죠. 이런 15분봉 divergence, 그리고 1시간 아직도 과매수 구간이어서 1시간봉 divergence를 볼 거예요. 이 두 개, 15분봉과 1시간봉 divergence가 먼저 보이면 세부적으로 15분봉 divergence를 체크를 할 겁니다. 그 divergence 체크는 공통적으로 확률 높은 구간에서 한다고 방금 말을 했는데, 그 확률 높은 구간이란 방금 얘기했듯이 방금 얘기한 건 아니고 아까 얘기했죠. 이렇게 플랫으로, 만약에 플랫이다. 지금 세 가지 보고 있잖아요. 얘가 지금 impulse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플랫 나오느냐, 아니면 삼각형 나오느냐, 이렇게 세 가지를 보고 있잖아요. 그죠? 플랫이다 라고 하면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이 1.382를 보통은 대개는 넘지 않아요. 넘지 않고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1.382 아래 구간, 이 1.382 아래 구간을 여기를 확률 높은 숏을 볼 수 있는 타점으로 볼 거예요. 여기 이 구간을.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삼각형이라면, 이게 만약에 삼각형이라면 아까 얘기했듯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그래서 삼각형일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자리를 먼저 체크하는 게 사실 조금 무의미하다. 조금 무의미하지만 그래도 확률 높은 구간들은 1.382, 1.618 구간들이겠죠. 아무튼 이렇게 공통 구간이 일단 나왔고, 만약에 이게 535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다 라고 하면 지금 현재 카운팅 대비 1파, 3파를 비교해보면 되겠죠. 여기를 1파로 봤으니까, 그죠? 1파 그리고 3파 조정 여기 C 여기까지 봤으니까, 맞죠? 그러면은 어때요? 1.618 1파 대비 3파는 1.618배가 나오죠, 보통. 그러니까 여기가 공통 구간이 되겠죠. 이해되세요? 아이고, 됐다. 그러면은 얘를 좀 더 내려서 요 정도 구간이 아마 요 정도 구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숏 베팅을 할 생각이에요. 이 구간 안에서 15분봉, 1시간봉 divergence를 체크해서 divergence가 떴다라고 하면 손절을 짧게 짧게 로스를 잡고 하방 베팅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매매를 할 거예요. 공통적으로 떨어져야 하는 구간이니까. 그죠? 그리고 타겟을, 그러니까 TP를 어디로 잡냐는 관점에 따라서 좀 다를 건데, 제 메인 관점, 지금 설명드린 메인 관점 기준에서는 상승 임펄스의 조정으로 본다라고 하면 여기 끝까지 올라갔다 칩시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3파가 시작돼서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다 쳐요. 여기서. 그러면 조정은 보통 0.382를 많이 보죠. 보통 0.382를 많이 봅니다. 전고 구간이기도 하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일단 물량을 1차적으로 털 거예요. 그리고 얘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다고 하면은 빨리 짧게 끊어서 수익을 지켜야 되고, 더 눌릴 수 있으니까 더 눌릴 자리인 0.618까지는 봐야겠죠. 하지만 이렇게 임펄스에서 3파의 조정은 깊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보통 1파에 대한 조정은 깊은 경우가 많은데 3파에 대한 조정은 깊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깊지 않고 이렇게 기간 조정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 많이 나오니까 4파에서. 그래서 일단 1차 여기서 만약에 숏을 잡는다라고 하면 타겟은 0.382가 1차적인 target profit이 될 겁니다. 그렇고 그리고 난 뒤에 그 내려가는 파형, 여기 내려가는 파형이 이제 나오겠죠. 파동이. 이 파동이 어떤지에 따라 임펄스의 눌림인가 아니면 지금 그냥 플랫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혹은 삼각형인 것 같은데 라는 걸 판단을 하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1차적으로 계획은 이렇게 수립을 해놓고 얘가 내려간다 계획대로. 그래서 여기서 잡아서 숏을 잘 먹고 있다라고 하면 분할 익절을 어떤 포인트에서 추가적으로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은 추후에 추가적으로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영상은 좀 복잡했죠, 여러분. 근데 공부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세 줄 요약이 좀 어려운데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1번. 지금 1번. 지금 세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를 보고 있는데 관점이 축약이 됐죠. 플랫이 나오거나 삼각형이 나오거나 임펄스 나오거나 이 자리가, 그죠?
근데 2번 저의 메인 관점은 여기서 이제 이 복합 조정이 다 끝나고 이제는 올라가는 Y파의 시작으로서 여기 앞에 지금 impulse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Impulse의 진행이라고 보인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이전에 파동 카운팅을 다 다시 셋업을 했다 라는 거고, 3번 따라서 impulse의 1, 2, 2, 3파가 완성이 되는 이 지점, impulse의 3파가 완성되는 지점, 그리고 아까 플랫 삼각형 다 공통적인 구간이 이 정도 구간이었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divergence를 보면서 15분 1시간 divergence를 보면서 숏을 볼 거다. 목표 TP는 3파에 0.38이 눌린 구간이 일단은 1차 목표 TP가 될 것이다. 이 정도 요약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아, 도움이 됐으면 여러분들 좋아요 좀 눌러줘라. <laughs> 좋아요 없으니까 영상이 노출이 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할 말 끝. Adiós.